今度はわてらが幸四郎はんをお助けしますち。
한소리 봐, 한소리 봐, 한소리 치는 거 보세요.
テントも。
分 かったよみんな。
존나 빠름.
お前らだけが頼りなんだ。小四郎、デジバイスを。
もちろん、持ってきてますよ。
よーし、俺たちもデジバイスでお前たちを進化させてやるぜ。
좋아, 가자.
オーケー。
今からアグモン たちを送るが、 それまで 待つんじゃ。
그리고 탁자 위에 저 놓여져 있는 거 있죠? 저거 길다란 거. 저거 아마 우롱차일걸요?
そうと決まればみんなに連絡だ。
아닌가?
どいつもこいつも家にいないのかよ。小四郎、空の家に電話してくんない？
何かあったんですか？
있었지. 아주 사소한 일인데 아주 큰 일이 되어버렸지.
こんな時に喧嘩なんてやめてくださいよ。
喧嘩じゃねえって。そんなことよりそろそろ 時間じゃねえのか？
지금 한소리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네요. <laughs> 어허.
転送完了、成功です。
자, 갑니까? 아하, 와, 영상. 이걸 영상으로 대체하네요.
アグモン、
그래, 이거.
テントも先制攻撃です。奴はまだこっちに気づいていません。
ほな行きましょう か。
여기는 데이터 컴퓨터 아닙니다. 예. 근데 있죠. 컴퓨터 안이 왜 이런 걸까? 왜 이렇게 생긴 걸까? <laughs> 저기에 관람차가 있어요. 말도 있고요. 뭐 임마? 완전체로 진화하려면 시간이 걸린다는데. 이런. 그럼 지금까지 했던 건 뭐? 화면이 돌아가네요. <laughs> 좋구만. 일단은 저장을 좀 하고요. 이거 EXIT 출구 종료.
ここ、なんでかデジモンがいますし。
뭐야, Digimon들 있어. <laughs> 노가다의 시간이군요.
謎のデジモンが現れた影響かもしれません。
예. 하지만 저는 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おそらくデジタルワールドのデータをコピーした のでしょう。
충분할 거예요. 여전히 난이도가 쉬울 거라고 예상됩니다.
じゃあ片付けながら進むね。
ああ、頼んだぞ。
그 대단한 아포카리몬조차도 우리 상대가 되지 않았는데 뭐하러 싸웁니까? 뭐하러. 그냥 가야죠. 보잉. 핫! 왔어, 왔어, 왔어. 자, 세이브는 안 보이는군요. 그냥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냥 가죠.
いましたじ。
相手は成長 期だ。
얘가 성장기라고 했죠? 쉽겠네 그럼.
こっちは成熟期で一気に片付けるぞ。
아. 잠깐만요. 성숙기 됩니까? 그레이몬 돼?
はいな。
되면 좋지. 더 쉽게 가죠.
行け！
좋아.
<laughs> 좋아. 케라몬. 예, 이름이 케라몬이네요. 진화가 없네요. 예, 이 이상은 더 이상 진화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군요. 하지만 우리한테는 진심이 있다는 거. 굳이 쓸 필요는 없어 보이지만 일단은 걸어볼까요? 야, 근데 박치기에 체력이 저렇게 나가. 엄청 쉽군요. 역시 성장기. 크레이지 기글. 카운터에 가나요? 아, 그 정도까지 아니고. 뭘로 보내줄까? 뭘로? 메가 프레임
메가フレイム
9100. 좋습니다. 자, 진화해. 자, 계속 진화해. 우릴 재밌게 만들어 달라고요.
なんだよ、こいつ弱いじゃん。
待って。
진화.
あいつまた進化した。
いや、大丈夫。こっちと 同じ成熟期になっただけです。
아니야, 한솔아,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성숙기가 아니야. 그쵸? 내가 알기로는 완전체, 얘가.
全く効かへん。どないなってんのや。
우와.
カブテリモン。うわ
사이좋게 맞아주고요.
グレイモン。
太一さん、わかりました。奴は完全体なんです。
전혀 완전체처럼 생기지 않았어.
じゃあ、さっきのは。
완전.
二段階進化です。
예, 한 번에 2단계 진화.
まずい。
대단해.
こっちも完全体に進化だ。
돼? 아, 되는구나. 원래 이랬었나? 아, 맞아, 맞아. 기억납니다. 여기서 <laughs> 예, 만화의 애니의 법칙을 무시했죠, 얘가. 이 자식이 변신 중에 <laughs> 예, 가오가 이거야. 예, 가오가 이거에도 있었죠. 변신 중에 공격하기. 정말 대단해. 치사한 녀석.
あっ、
進化中に攻撃。
너무 놀랄 거 없어. 진화 중에 공격을 하지 않는 건 너무 클리셰하니까, 너무 뻔하니까 한번 공격을 해준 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 메티오를 볼려야 되는데.
大 丈夫か、アグモン。
ごめん、太一。
네가 미안해 할 건 없어, 아구몬.
テントモン。
あいつ、とんでもないやつや。
テントモンたち、少し休ませないと。
やつめ、どこに逃げやがった。
아하, 제목은 그대로네요. 제목이 그대로가 아니었어요. 우리들의 워게임 처음에는 서, 그 다음은 파. 예, 에반게리온처럼.
くそー、進化中に手を出すなんて汚ねえじゃねえか。
비겁하긴 당연한 거지. 싸움의 룰이 어딨어.
太一さん、 シンガポールからメールが来てますよ。
응? 야, 스포츠도 아니고.
2 対1なのに負けるなんて弱すぎる。
싱가포르에서 메일이 왔어. 자식 이거. <laughs> 성질 긁네요.
うるせえ。
예.
今度はインフェルモンがメールを送ってきました。
임펠몬. 아, 아까 그놈 이름이 임펠몬인가봐요.
もし もしもしもし。なんだこりゃ。
그래, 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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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시.
メー ルの送信元アドレスは、大変です。 奴は今、電話回線にいるんですよ。
계속 똑같은 것만 보내죠.
早くみんなに連絡を。
아니, 걔가 전화 회선에 있기 때문에, 예, 연락이 안 되죠.
なんだよ。居場所さえ分かればこっちのもんじゃないか。よし、みんなを集めて一気にやっつけようぜ。
애들 모아서, 그래, 잘 모아봐.
キャリー、誕生会でも何でも抜けて帰ってこい。
<laughs> 연락이 안 돼.
ダメだ。ジョーもヤマトもミミちゃんもみんな話し中で繋がんない。
뭐지?
はい、八神です。
어떻게 연락이 됐죠? 아, 얘구나. 아.
いたずらか？
그래, 임펠몬이었군요.
どうなってんだよ。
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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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시.
だから、奴は電話回線にいるんですよ。
테이라, 아까 전에 뭐라고 했냐? 전화 회선에 있다고 했지.
それが何だっていいんだよ。
멍텅구리야. <laughs> 말한 지 몇 초 됐는데.
インフェルモンが交換機に潜り込んで、回線をパンクさせているんですよ。
やべえだろう、電話繋がんなきゃ連絡も取れないし。
여기서 나오는 한 소리의 특단의 조치.
電話だけならまだしも、インターネットだって。
가나요? 아, 아직이구나.
ああ、
인터넷도 안 되죠?
どうした？
아마.
インターネットも切れちゃっ た。
그래, 네트워크 자체가, 예.
え？
そうだ。ちょっと家に帰ります。すぐに戻りますから。
한 소리가 그걸 가지러 가네요. 예, 그걸.
なあ、母さん。もうダメかも。
何が？
뭐가? 연마는 아무것도 모르죠.
電話 が繋がんないんだ。
예. <laughs> 지금 큰일 났다고, 이 세계가.
そう なの？太一、もしかしてこれのせいじゃないかしら。
아이고, 어머니.
何？
화면이 안 보여요, 지금.
ほら、ニュース。
<laughs> 여전하네요.
都内の電話がかかりにくくなってるっ て。
얘들 여전해. 예, 화면이 보이지 않는데 잘 보네요.
知ってる よ、原因まで。
사륜 아니야.
そうなの？緊急の用事なら災害伝言ダイヤルの117ですって。
그래, 재해 다이얼이 171이죠.
伝言ダ イヤルなら171でしょ。
우리나라 말고 일본이. 우리나라는 몇이지?
それだ。
예. 그거다!
ヤマトだろう、ジョーだろう、空にはかけた。次はミミちゃんだ。
あら、ミミちゃんならハワイよ。
아, 맞아. <laughs> 미나 하와이 갔네. 예, 그때 얘기하더니 고레몬 그 속에 있을 때 나리랑 얘기했죠.
ハワイ？手はが き来てたわよ。ほら。
하와이 가겠다고. 그걸 바로 갔네. 예.
返信なし。
대단해.
太一のバーカ。
하, 여기서 또 오해가. 답장이 없는 건 그것 때문인데. 예, 임펠모 때문인데.
ダメだ。完璧に誰も電話に 出ない。
자기가 해보면 알 텐데. 그쵸?
僕ら、いまいちまとまりないですよね。
ところでお前、何しに行ってたんだ？
衛星携帯ですよ。
테리형, 위성 전화기를 가져왔어요.
衛星？
이거면 돼요. 예.
これなら、交換機を通さずに外国のアク セスポイント に直結できます。
와, 근데 한 소리가 정말 대단해요. 어떻게 저런 어린 나이에 저런 것까지 알고 있어.
ならそれでヤマトたちに連 絡 取れば。
ダメですね。国内通話は結局交換機を通るから。
なんだよ。
허,
そういえば、171に伝言が入ってないか聞いてみたらどうです？
そうだ、忘れてた。
장난이야? <laughs>
もしもし、ヤマトだけど、急ぎの用ってなんだよ。
지금 실제로 통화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や った。
や っぱあいつらは頼りにな る ぜ。
메시지로 예, 주고받고 하고 있는 거죠.
二人ともデジバイスは持ってますよね。
한강에 던졌는데 라고 하면 <laughs> 좀
ちゃんと持ってきたよ。
おい、何があったんだ。
졸라 웃기겠다.
すぐパソコンにセットしてください。ネットに新種 Digimon が現れたんです。
여기는 시마네라서 컴퓨터가 없어요.
戦う時が来たんだよ、俺 たち。
<laughs> 라고 할까요?
でも、デジバイスはあるけ ど、おばあちゃんちにパソコンなんてないよ。
예, 할머니 집이 시마네죠. 시마네 현.
え？
ないよな。島根だから。
ダメだ、完璧に。
お願いします。何が何でもパソコンを探してください。
島根だってパソコンぐらいあるだろう。
시마네가 우리나라로 치면 거의 뭐 시골? 예, 시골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よし、つながった。
さすが 衛 星携帯。
연결됐어? 예, 컴퓨터가 안 보이는데. <laughs>
あれ、奴がいない。電話回線は出たのか？
이제 네트워크로 갔네.
おい。
いました。
네트워크로.
奴はアメリカです。
아, 아메리카, 미국.
誰かなんとか止められないのか。
ただのコンピューターの不調でないことに気づいた大人だっているはずです。でもまさか原因がこの Digimon だなんて思ってないでしょう。
그렇죠. Digimon 모르니까.
ならどうすりゃいいんだよ。
またアグモンたちに戦ってもらうしか。
戦うって言っても。
ヤマト、待たせたな。
이 소리는 아이템 먹을 때 소리. 예.
パソコンは見つかったんだな。
야, 빠르다. 예.
太一さん、ウーロン茶もらいます。
야, 한솔아, 안돼.
お前さっきから飲みすぎじゃないか。
<laughs> 저 맞네. 지금 저 컴퓨터 옆에 또 양초 비슷한 거 있죠? 저 우롱차야. 우롱차 맞네요. 크, 내가 잘 봤다니까? 근데 한솔이가 우롱차를 계속 마시면 나중에 <laughs>
みんな はまだ捕 まらへんのやろか。
だったらまた僕たちだけであいつと戦うしかない。
그렇죠?
アグモン、
왔다! 왔어.
カブモンにパタモン。
僕たちも来たよ。
遅くなったな。
頼むぜ、ガブモン。
頑張って、パタモン。
리키야, 미안해.
みん な、僕が誘導します。
파닥몬이 나설 데가 없어. <laughs> 극장판이 그래 원래.
オーケー。今度は絶対奴を倒してみせる。
이번 극장판은 완전히 아구몬과 파피몬의 스테이지죠. 궁극체 가능하답니다. 오케이. 진심으로 간다. 저장하고.
インフェルモンからメールが来ました。
왔네요.
読みます。こっちだよ。
이 자식이 이것도 우리 놀리고 있어요 지금.
避 けやがって。
얕보고 있어. 어? 일단 아이템이 없는지 있는지 봐주고, 이제 세이브가 있는 거 보니까 저기 앞이 맞는 것 같아요. 다시 저장. 가자. 보잉 EXIT. 아이템 아이템 없네요. 자, 완전체는 완전체로 죽여야죠. 아니, 궁극체로 죽여야죠. 제맛이지.
ヤマト、一気に行くぞ。
究極体だな。
자, 그럼 또 이제 워프 진화가 안 나오네?
わしらは二人のサポートや。
아, 스킵했네요.
何かあったら助けに行くんだね。
빠르네. 야, 너희들 뭐라고? <laughs> 안 싸워 그럼? 안 싸우겠단 거야. 아, 둘만 있어요. 인페르몬. 자, 내가 또 가지고 왔지? 아, 근데 그럼 파닥몬 엔젤몬한테 <laughs> 준 장비들 어쩔 거야. 아, 나 좋은 거 껴놨는데. 일단 리겐을 얘한테 줘서 정말 다행이네요. 아이, 방 뭐야. 와우! 너무 빨라. 빨라서 기술 이름을 볼 수가 없어. 아, 근데 파닥몬을 못하니까 그거 홀리 엔젤몬, 우리의 개사기 홀리 엔젤몬 그거 할 수 없다는 게. 헤븐즈 게이트 걔만 있었으면 야 진짜 뭐 얘고 뭐 임펠몬이고 뭐든 간에 다 그냥 죽어나가죠. 물론 이것만으로도 가능하긴 한데 있었으면 훨씬 쉬웠다는 거죠. 아쉽네. 자,
呼吸ドスプレ。
체력 많네. 그러니까 걸어야죠.